이천이십오 년도 처음 만난 느타리 버섯이네요. 아, 예. 지금 아래쪽에는 뭐, 어, 상태는 아직 좀 괜찮긴 한데, 아, 뭐 먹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한번 채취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오늘 예, 일 마치고 오후에 잠깐 산에 올라왔습니다. 예, 승족기 예, 월요일날 납품할 거 제작해 놓고, 아, 그리고 잠깐 시간 내서 산에 올라왔는데, 오늘은 어, 혹시 일찍 올라오는 느타리 버섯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느타리 버섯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려면은 앞으로 한 열흘 정도는 있어야 되지만은, 아, 그래도 일찍 올라오는 느타리 버섯들이 있기 때문에, 아, 천천히 다니면서 느타리 버섯 올라온 게 있는지 한번 찾아보려고 산에 좀 잠깐 올라왔습니다. 에, 뭐 오늘 뭐, 아, 요즘 일하느라 운동을 못해서, 아, 운동 삼아서, 아, 잠깐 올라왔고요. 아, 여기 보면, 아, 개암 다발버섯이 몇 개 보이네요. 예. 아, 여기에 보면은 조금 이제 몇 개 생기고 있는데 저기도 있네요. 저기도. 예, 이렇게. 예, 이게 개암 다발버섯이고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여기 보면은, 아, 요 가해 쪽에 보면은 이렇게 갈색, 어, 비늘들이 있죠. 개암 다발버섯은 윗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아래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턱받이는 원래 없고요. 개암 다발버섯은 턱받이, 턱받이는 원래 없습니다. 아, 여기 보면, 아, 좀 어리게 막 생기는 것도 있죠. 예, 이렇게 어리게 생기는 것도 있고요. 이 자리가 개암다발버섯이 정말 많이 나오는 곳인데, 어, 아직까지는 조금 이르네요. 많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원래 여기 나오면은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곳인데, 에, 많이 보이지는 않고요. 예, 요 아래도 몇 개 있습니다. 예. 아, 여기에도 보면, 예, 개암다발버섯이 이렇게, 예, 요거도, 아, 이제 막 생기고 있네요. 예, 오늘 천천히 다니면서, 아, 요거는 뭐 상태가 별로 안 좋아서 그냥 두고, 예, 여기는 나중에 다시 한번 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부터 천천히 다니면서 어, 어떠한 버섯들이 올라오고 있는지 한번 천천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느타리 버섯이나 또 개암 다발버섯, 아, 이런 것들이 지금 나올 시기라 어, 조금 이르기는 해요. 좀 더 있어야 됩니다. 앞으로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는 더 있어야 되고요. 본격적인 거는. 그래도 어, 천천히 다니면서 운동 삼아서 한번 산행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천천히 산행 시작합니다. 네, 산행하시면서 참나무 그루터기 옆에서 나온다고 무조건 다 식용버섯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 노란 다발버섯도 어, 요즘 많이 나오죠. 그래서 어, 노란 다발버섯하고 개암다발버섯하고 아, 구분을 잘해서 채취를 하셔야 됩니다. 아무거나 막 따서 드시면은 아, 정말 큰일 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그래도 공부를 좀 하셔야 되겠죠. 버섯에 대한. 아, 아, 약간 붉은색 띠, 빛을 띠면서 아, 가 주변으로 흰 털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흰 털들이 있으면은 아, 개암다발버섯이 맞고요. 아, 노란다발버섯은 흰 털들이 없습니다. 그냥 거의 노란색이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잘 구분해서 채취를 하셔야 됩니다. 저번에 어떤 분이 아, 동영상 산행하는데 산행물이 없더라도 <laughs> 없다고 이거라도 <laughs> 가져가신다면서 막 채취하시려고 하시더라고요. 딱 보니까 노란 다발버섯이는데 어, 여러분은 아무거나 채취하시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예, 조금 더 이동하면서 찾아볼까요? 예, 유튜브 검색창에 아, 힐링 산야초 티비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어, 메뉴에 나오는데, 예, 힐링 산야초 티비, 아, 제가 아는 지인분이 있고요. 음, 유튜브 하신지 어, 얼마 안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힐링 사, 산야초 티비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또 저한테서 얻지 못하는 것들, 어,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또 많은 정보 얻으실 수 있기 때문에, 예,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어, 네, 구독은 사랑이에요. <laughs> 네, 구독은 사랑이에요. 어, 한번 음, 구독 눌러주시고요. 어, 여러분들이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 채널에서 아래쪽에, 맨 아래쪽으로 이렇게 쭉 내려보시면은, 예, 추천 채널에, 채널에, 어, 이렇게 힐링 산야초 티비라고 걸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기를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예, 예, 여기 클릭하시면은 힐링 산야초 티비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저는 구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예, 구독 누르시면은 전체 이렇게 해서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몇 개 올라와 있어요. 예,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 예, 이제 막 올라오는 게 있네요. 지금 딱 먹기 좋은 사이즈는 요때가 딱 먹기 좋은 사이즈예요. 아, 이거보다 가시 활짝 피면은, 어, 좀 맛이 덜합니다. 맛이라기보다는 식감이 좀 덜하죠. 예. 예, 개암다발버섯도 이제 조금씩 올라오고 있네요. 위에도 조금 몇 개 있고, 아, 여기도 어린 게, 아, 이쁘게 올라오네요. 예. 처음에 올라올 때 이렇게 올라와요. 개암다발버섯이, 음, 처음에 올라올 때 요런, 요런, 요런 색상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오고요. 예, 조금 자라면은 이렇게, 아, 변하고요. 아, 아, 주변에 정말 많이 나오던 곳인데 이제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요. 이쪽으로는 보이는 게 없고, 이쪽에 아, 몇 개가 또 있습니다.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아, 이쁘죠? 요 가해 쪽에 보면은 흰 털, 털들 보이죠? 흰 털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아, 맨 가해 쪽에는 흰 털들이 이렇게 보이고요. 한번 볼까요?
아랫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먹을 것만 몇 개 채취해서 한 끼 정도 찌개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네, 주변 조금 더 한번 찾아볼게요. 아, 여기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곳인데 이제 시작되고 있습니다. 한 뭐, 한 앞으로, 아, 일주일, 일주일 정도 있다 오면은 여기서 많은, 어, 개암다발버섯을 채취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네, 더 이상 보이는 건 없고요. 아, 조금 더 이동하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렇게 낙엽층이, 아, 골이죠. 아, 골이고 낙엽층이 이렇게 두껍게 쌓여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런 곳이 가지버섯들이 많이 올라와요. 볼까요? 아, 아, 네. 아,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지금 먹기 딱 좋은 사이즈네요. <laughs> 저는 이렇게 어, 가시 피지 않은 것들을 좋아합니다. 가시 확 켜버리면은 어, 식감도 별로고요. 아, 또 어린 거 딴다고 또 뭐라 그러나. 아, 진짜. 어차피 제가 안 따면은 이거는 썩어 없어지는 것이라 올해는 어, 어린 것들을 이렇게 따서 지금이 딱 제일 맛있을 그런 사이즈예요. 아, 요거보다 더 자라면은 식감도 별로고요. 아, 맛도 별로겠죠? 그래서 요런 곳, 낙엽층이 두꺼운 곳, 요런 곳 다니시면은 여러분들 가지버섯들을 많이 만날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서 조금 몇 개 채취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요 바로 위에가 능선이고, 능선 아래쪽에 이렇게 낙, 낙엽층이 쌓이는 곳들 있죠? 예, 요런 곳으로 다니시면은 여러분도 가지버섯을 많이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 누가 사람이 다녀가긴 했는데 며칠 전에 다녀갔네요. 아마 이거 올라오기 전에 다녀간 것 같아요. 예, 가지버섯은 서리버섯하고 이런 낙엽층에서 어, 나옵니다. 그래서 낙엽이 많이 쌓인 곳 이런 곳 다니시면은 아, 이렇게 가지버섯들을 많이 만날 수 있어요. 요거는 또 따면 뭐라 할까봐 <laughs> 그냥 두고 <laughs> 요 아래쪽에도 있어요. 아래쪽에 한번 내려가 볼까요?
아, 이런 낙, 낙엽송이 두꺼운 곳, 이런 곳 다니시면은 여러분도 가지버섯을 어, 좀 많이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예, 여기, 여기 누가 사람이 며칠 전에 지나갔습니다. 아마 지나가면서 가지버섯은 못 봤나 보네요. 발자국이 있네요. 이쪽에도 가지버섯들이 조금 있죠? 한번 채취 한번 해볼게요. 아, 이쁘다. 이게 너무 크게 자라면은, 어, 이 갓, 갓을 통해서 벌레들이 생겨요. 그래서, 음, 아주 크게 자란 것보다는 적당히 자랐을 때 채취하는 게 좋습니다. 서리버섯도 그렇고요. 아, 지금이 딱 먹기 좋은 사이즈네요. 아랫면도 깨끗하고. 아, 너도 가자. 아, 이거는 좀 많이 폈네. 예, 이렇게 많이 피면은 가쪽에 보면은 벌레들이 생깁니다. 이거는 지금 깨끗한데 벌레들이 생기기 때문에 아, 적당한 사이즈 때 딱 채취하는 게 좋아요. 예, 오늘 뭐 많이 채취는 안 할 거, 못 할 것 같고요. 지금 뭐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산행할 시간이. 어, 먹을 것만 조금씩 해서 찌개 한번 끓여 먹을 정도는. 벌써 먹을 거는 채취했죠?
예, 아까 개암버섯 몇 개, 몇 개 채취한 거 하고 해서, 어, 요거 가지버섯, 아, 해서 찌개 한번 끓여 먹을 거면 충분하죠. 예, 여기도 조금 있네요. 하나 더 있다. 뭐 이렇게 조금 더 한번 이동하면서 다른 곳으로 이동하면서 찾아보겠습니다. 예, 저는 낙엽이 이렇게 쓸려 내려와서 이렇게 한 군데 모이는 곳, 어, 요런 것이 가지버섯은 포인트고요. 여러분도, 어, 요런 곳 능선 주변으로 다니시면은 여러분도 가지버섯 많이 채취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낙엽이, 낙엽층이 좀 두꺼워야 버섯들이 많이 나옵니다. 가지버섯도 많지는 않고요. 아, 여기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왔다 갔네요. 발자국이 뭐 산 전체에 그냥 엄청나게 많이 퍼져 있는데, 예, 지금 뭐 가지버섯 아마 이런 거 채취하러 다닌 것 같아요. 많이 남아있지는 않아요. 어, 이, 벌써 다 채취를 해가고 난 뒤라 많이 남아있지는 않고요. 이렇게 뜨문뜨문 몇 개씩 남아있네요. 예, 얘도 이렇게 가시 좀 크게 자란 것들은 이 속에 벌레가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이거는 아직 벌레가 없네요. 예, 요거는 아직 없습니다. 아, 이것도 채취를 하고, 아, 요것도 저는 딱 요때가 좋더라고요. 막 올라와서 어, 요 정도 자랐을 때가 어, 딱 먹기가 좋더라고요. 식감도 그렇고, 예, 여기도 있고.
아우, 대가 엄청 굵다. 아, 이거는 좋네. 예, 깨끗하네요. 예, 여기도 하나 있고. 요거까지만 채취를 하고 더 이상 보이는 건 없어요. 조금 더 이동하면서 어, 느타리 버섯을 오늘 많이 만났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아직 이러네요. 보이지가 않습니다. 또 사람도 많이 왔다 갔고 그래서 어, 오늘 느타리 버섯은 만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예, 요거 담고 아, 조금 더 한번 이동하면서 찾아볼게요. 겹층이 엄청 두껍게 쌓여 있는 곳인데 여기 가지버섯이 몇 개 보여요? 아, 요거는 딱 먹기 좋네. 예, 예, 어린 것도 있고요. 이 아래도 아, 오, 두 개. 아, 예, 이렇게 두 개 있고요. 벌레가 먹었냐? 아, 얘는 벌레가 좀 먹었네. 얘는 이거 두고 요거 세 개. 아, 예, 요거 두 개 하고 여기도 하나 있고.
으짜. 아, 요건 두고, 또, 아, 아주 싱싱하고 좋네요. 요거까지. 아, 이렇게 몇 개 또 채취를 했습니다. 이것도 담고, 아, 저기도 몇 개 있네요. 아, 두 개. 아, 지금 여기도 조금 몇 개 있죠? 또 그냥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딱 먹기 좋, 좋을 때네. 이렇게. 아, 요거 담고 조금 더 이동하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말 싱싱한 느타리가 하나가 있습니다. 야, 이쁘다. 아, 이거 뭐야. 아, 느티만가닥인가? 예, 느티만가닥 같으네요. 아, 이렇게 있는데, 예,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느티만가닥 버섯 같습니다. 느타리 버섯은 아니고, 어, 느티만가닥 버섯인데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예, 느타리 버섯하고 윗면이 다르죠? 어, 아랫면은 이렇게 생겼고, 느타리 버섯하고 똑같고, 아, 아랫면은 이렇게 느타리 버섯하고 똑같고, 윗면은, 아, 보면은, 아, 이렇게, 아, 갈색, 아, 무늬들이 있죠? 예, 요건 느티만가닥 버섯이네요.
예, 느타리 버섯은 아닙니다. 예, 생긴 모양은 똑같고요. 윗면이 다르, 달라요. 느, 느타리 버섯은 어, 윗면이 갈색으로 해서 아, 여기가 반들반들하고요. 어, 느티만가닥은 이렇게 아, 빛이 안 나고 무광이죠, 무광. 아, 이렇게 느티만가닥 버섯이 이렇게 나옵니다. 아, 아 향은 아, 향은 어떤 향이 나냐면은, 아, 이게, 아, 느타리버섯 향은 아니고요. 음, 향은, 음, 노루궁뎅이하고 약간 비슷한 그런 향이 나요. 예. 아, 이렇게 느티만가닥버섯 두 개 한번 확인을 해봤네요. 예. 아, 조금 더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처음 만난 느타리 버섯이네요. 아, 예. 지금 아래쪽에는 뭐, 어, 상태는 아직 좀 괜찮긴 한데, 아, 뭐 먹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한번 채취 한번 해볼까요? 아. 예, 느타리 버섯이 아직은 좀 많이 이르죠. 아, 아, 향은 끝내주네. 역시, 예, 느타리 버섯 향이 아주 끝내줍니다. 예, 지금 아랫면에 보면은, 어, 이렇게 약간씩 신옥병이, 어, 생겨 있죠. 아, 예, 조금 상태가 많이 안 좋네요. 위에도 여기도 있는데, 예, 요거는 조금 깨끗하긴 한데 한번 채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괜찮고요. 아, 아, 이것도 신입병들이 좀 어, 있는데, 뭐 먹는 데는, 어, 찌개 끓여 먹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요거는 챙겨가도록 하고요. 예, 아래도 하나 조금 붙어 있죠. 예. 담고서 한번 요 주변을 조금 더 찾아볼게요.
예, 더 이상 보이는 건 없고요. 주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잠깐 오후에 시간 내서 산행을 한번 해봤는데 아직까지 어, 느타리 버섯은 멀었네요. 아, 지금 낙엽, 나무에 보면은 낙엽들이 아직도 파랗게 돼 있죠. 이게 이제 빨갛게 단풍이 들고 막 떨어져야, 아, 그때 돼야 느타리 버섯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어쨌든 이달은 넘겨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십일월 달은 돼야, 아, 느타리 버섯이 어느 정도 올라올 것 같고요. 어, 오늘 뭐 느타리 버섯, 어, 조금 만났지만은 요거 같은 경우에 일찍, 일찍 올라오는 느타리 버섯이고요. 어, 그래서 잠깐 올라왔다가 금방 망가지는 그런 느타리 버섯이라, 어, 딱 한 개 만났습니다. 그리고 뭐 가지버섯 조금 만났고요. 음, 여기 워낙에 많은 사람들이 와, 다녀가서, 어, 지금까지, 어, 남아있는 버섯들이 별로 없네요. 어, 이제, 어, 좀 앞으로 한 일주일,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기다리면은 느타리 버섯도 본격적으로 올라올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어, 크게 기대는 안 하고 올라왔지만은 그래도 느타리 버섯이, 어, 딱 한 개 먹을 것만 좀 채취를 했고요. 어, 앞으로 또 이제 느타리 버섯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은 앞으로 또 산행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느타리 버섯에 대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산행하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